대한민국의 독립운동가이자 단독으로 육군대장 구니노미야 암살을 계획한 조명하에 대해 알아보자. 조명하는 천구백오 년 사월 팔 일 황해도 송화군에서 태어났다. 그는 젊었을 때 황해도 신천군 군청서기로 근무하였다. 천구백이십육 년 육십만세운동과 나석주의 동양 척식주식회사 폭탄투척 의거가 일어났다. 이 일로 인해 조명하는 독립운동에 투신하기로 결심하였다. 그는 항일을 위해서 어린 아들과 아내를 두고 일본으로 떠났다. 조명하는 오사카에서 아키가와 도미오라는 가명으로 낮에는 전기회사 메리야스 공장 상점에서 일하였다. 그리고 밤에는 상공전문학교를 다니며 공부하였다. 그는 본격적인 항일투쟁과 상해 임시정부에 합류하기 위해 상하이로 떠났다. 하지만 그는 상하이로 가지 못하고 타이완섬에 머물며 항일운동가들과 함께 활동하였다. 조명하는 쇼와덴노의 장인이었던 육군대장 구니노미야 왕이 육군 특별검열사로 대만에 파견된다는 소식을 듣게 된다. 그래서 그는 구니노미야를 처단하기로 결심하였다. 천구백이십팔 년 오월 십사 일 타이중에서 열린 환영식에서 구니노미야가 탄차에 뛰어올랐다. 그리고 조명하는 독을 묻힌 칼을 집어던지며 대한독립 만세라고 외쳤다고 한다. 하지만 상처만 입힌 채 그의 암살 계획은 실패하였고 현장에서 바로 체포되었다. 체포된 조명하는 심한 고문을 받았고 같은 해 칠월 십팔 일 타이완 고등법원 법정에서 사형을 선고받았다. 이후 시월 십 일 타이베이 형무소에서 조명하는 향년 이십사 세의 총살형으로 순국하였다. 그는 죽기 전 나는 조국의 원수를 갚았노라. 다만 조국 광복을 못 본 채 죽는 것이 한스러울 뿐이다 라며 말했다고 한다. 그리고 조명하의 암살 시도는 일본 내에서 칠월 불경사건으로 불리며 대서특필되었다. 당시 겨우 목숨을 건진 구니노미야는 피습 직후 십 일간 병원을 옮겨다니며 치료하였지만 결국 구니노미야는 일본에서 팔 개월 만에 복막염으로 사망하였다고 한다. 당시 조명하 의사는 임시정부 등 독립운동 조직과 직접적인 연결이 없었기 때문에 총이나 폭탄을 구할 수 없었다고 한다. 그래서 타이완의 항일운동가들에게 무술과 검술을 배웠다고 한다. 이처럼 조명하 의사의 의거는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지원을 받지 않은 단독 거사였다. 이후 조명하 의사는 천구백육십삼 년 대한민국 정부로부터 건국훈장 국민장이 추서되었다. 그리고 그의 유해는 서울특별시 동작구 동작동에 위치한 국립서울현충원에 안장되었다. 경기도 과천에 위치한 서울대공원과 주 타이베이 한국학교에 조명하 의사의 동상이 있다고 한다. 또 이천십팔 년 대만 타이중에 조명하의 기념비가 세워졌다. 삼 분 역사를 구독해주시면 매일 새로운 이야기를 여러분들에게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